오늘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사육장들의 근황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인조풀과 생화를 섞어서 사용하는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죽어버린 식물들도 있고 반대로 자리를 잘 잡고 살아가는 식물들도 있습니다. 이 사육장은 누구의 사육장일까요? 네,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피린쿠스 오리엔탈리스의 사육장이었습니다. 처음에 4마리를 데려왔는데 그 중에 3마리가 폐사하고 지금은 1마리만 남은 상태예요. 요즘엔 케어 시트가 좀 잘 알려져 있다 보니까 좀 키우기 쉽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엔 습도랑 환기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주는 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고, 제 사육방 자체가 조금 건조한 환경이다 보니까 저랑은 좀 잘 맞지 않는 생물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마지막 남은 한 녀석은 끝까지 잘 케어해 보려고요. 이렇게 볼록 솟아나온 새싹을 가진 사육장은 어떤 사육장일까요? 시간이 몇 개월 흘렀는데도 이 사육장에 있던 식물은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. 이 사육장은 누구의 사육장일까요? 최근에 탈피를 마친 크세네스티스 블루의 사육장입니다. 보통 블루가 크세네스티스 중에 조금 예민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. 물론 개체 차이는 있겠지만 저 말고 다른 분이 키우는 개체들도 이렇게 넓은 사육장에 키우는 블루들을 보면 예민하게 털을 터는 모습보다는 먼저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다음 탈피 때까지 엉덩이에 땜빵이 나는 경우가 잘 없어서 훨씬 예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 번 건드려도 엉덩이에 털을 터는 경우 없이 공격하거나 은신처로 숨는 자세를 먼저 보여줍니다. 하얗게 쌓인 거미줄은 누구의 사육장일까요? 바로 초반에 제가 많이 사용했던 이 개체의 사육장입니다.
쫄았쥬?
지금 보시는 사육장은 어미와 유체들이 같이 생활하고 있는 사육장이고요. 어미 한 마리와 유체 20마리가 같이 생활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먹이를 주면 받아먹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평소에는 어미랑 같이 숨어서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보시는 것처럼 한 마리가 먹이를 물고 들어가면 다음 거미가 나와서 먹이 먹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순서대로 물고 들어가는 모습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이 사육장은 이렇게 여러 마리의 먹이를 넣어둬야 나머지 친구들도 다 같이 먹이를 먹을 수 있습니다.
다음으로는 제가 처음으로 데려왔던 크세네스티스 인터메디아의 사육장입니다. 지난번 영상을 촬영한 이후로 두 번의 탈피를 거쳤는데요. 보시다시피 굉장히 늠름하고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탈피를 할 때마다 몸의 색이 점점 진해지고 등갑의 색도 화려해지는 것 같아서 아주 만족스럽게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조금 넓은 사육장으로 옮겨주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. 현재 여유 공간이 많지가 않아서 일부 개체들은 분양을 하고 그 자리에 큰 사육장들을 넣을 계획입니다. 보통 크세네스티스 중에 근본이라고 하면 인터메디아를 뽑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예쁜 것 같아요. 아직 크세네스티스를 키우지 않는 분들이 계신다면 인터메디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 개체는 ASMR 영상에서 모습을 보여줬던 마스카라입니다. 최근에 탈피를 끝내서 아직 밥은 먹지 않을 것 같은데 사이즈가 큰데도 한번 탈피할 때마다 더 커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아주 만족스럽게 사육하고 있습니다. 등갑이 거의 병뚜껑만해진 거 보니까 이제 성체에 좀 더 가까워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아포노펠마 블러드렉입니다. 이 개체 같은 경우에 제가 처음에 샘플 영상으로 찍었던 영상에 출연했던 개체고요. 작년 설에 데리고 와서 아직 1년이 안 된 개체인데 이만큼 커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개체는 암컷이고요. 제가 이 친구를 통해서 아포노펠마의 매력에 빠져서 다른 종들도 데려오게 되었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기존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개체들의 근황을 알려드렸고요. 다음에 또 다양한 거미들의 영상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